안녕하세요. 중간계TV의 신병철입니다. 오늘 뉴스에 보니까 이재용 삼성 부회장이 아버지 이건희 전 회장의 장례식장에 그 외제차가 아니라 현대, 이름을 말해도 되겠죠. 팰리세이드 SUV 차량을 직접 몰고 와서 화제가 됐습니다. 근데 단지 화제가 된 것에 끝나지 않고 이재용 부회장이 타고 온 그 팰리세이드 차량에 대한 구매 문의가 월등하게 늘었다고 하네요. 제조회사 입장에서는 뜻밖의 큰 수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그 차가 갑자기 나온 차도 아니고 원래 있던 차인데 갑자기 이재용 부회장이 타고 왔다라고 하니까 멀쩡히 있던 차가 순식간에 주목을 받게 된 일이 벌어진 거죠. 유명인들이 특정 제품을 쓰거나 착용하거나 추천하거나 이런 일이 벌어지면 세간의 주목도가 왕창 높아지는 일이 벌어집니다. 예를 들면은 베컴의 그 아이를 어떤 유모차에 태우고 다녔다. 그럼 갑자기 우리나라에서 그 100만 원도 넘는 유모차가 품절이 될 정도로 많이 팔린 경우도 있었고요. 또 최근에 트롯이 또 뜨고 있죠. 이름이 또 임영웅이에요. 그 임영웅이라는 사람이 탄 부상으로 받아서 좀 더 유명해졌죠. 그 쌍용의 렉스턴 차의 판매량도 증가했다고 하고, 또 중간계 수업 듣는 분 중에 한 분은 그 한복 열심히 만드는 젊은 청년이 한 분 계신데, 이 얘기는 제가 나중에 한번 또 특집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의 한복을 그 BTS의 지민이 한번 입고 나와서 한국 수준을 넘어서 전 세계적으로 한번 이슈가 돼서 뉴욕타임스의 발표까지 되고, 또 한국 언론에서도 인물탐구의 이분의 얘기가 다루어지기도 하고 이런저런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요. 이런 것처럼 어떤 유명인이 이 특정 제품을 사용하거나 추천하거나 하면 갑자기 주목받는 일이 벌어지는데, 이런 일은 도대체 왜 일어나고 사업가 입장에서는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유야 무척 많겠습니다만 일단 세 가지 차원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사람은 기본적으로 자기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과 동일시하고 싶어하는 욕망이 있습니다. 이런 거를 동일시의 욕망, need for identification 이라고 하죠.
내가 롤모델로 생각하는 사람과 같은 옷, 같은 음식, 같은 거주 공간, 같은 행동을 하면서 내가 마치 그 사람과 같은 경험을 하고 있다라는 그 일종의 착시죠. 그런 심리적 효과를 얻게 하는 게 있는데요. 그래서 유명인의 행동과 구매 행동은 일반인에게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근데 이런 것에 보다 더 근본적인 것은 정보 처리의 빈도 효과입니다. 빈도 효과, frequency effect라고 하는데요. 어떤 대상에 대한 생각을 계속함으로써 생각의 빈도가 증가하죠. 생각의 빈도가 증가하면 흥미롭게도 사람은 생각의 양이 증가하면은 생각의 양이 증가한 대상을 좋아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이것을 frequency, 빈도가 높아지면 선호도가 높아지는 효과가 벌어지는 거죠. 유명인이 무언가를 착용하거나 제안을 하면은 생각의 양이 증가하니까 기본적으로 시간을 두고 선호도가 높아지게 마련입니다. 또 다른 측면에서는 위험 회피 성향이 있습니다. 저렇게 삼성의 부회장이나 되는 분이 타는 차량이라면 그것은 얼마나 좋은 차일까, 얼마나 안전한 차일까, 이런 또 추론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유명인이 쓴다면 다 이유가 있을 거야. 나도 그것을 쓰면서 위험한 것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어. 이런 또 잠재적인 욕망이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이 입었다면, 베컴의 자녀를 태웠다면, 이런 거죠. 그런데 조금만 생각해 보면은 이런 생각은 대개가 그 오류, 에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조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이 팰리세이드를 왜 탔을까요? 한번 생각을 해봐 보세요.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무의식적으로 생각하는 것처럼 그 차가 좋아서 탔나, 멋져서 탔나, 운전하고 싶어서 탔나, 아마 그런 게 아니라 아버지의 장례식장에 검정색 큰 세단을 타고, 기사가 끄는 세단을 타고 뒤에서 내리는 모습이 좋아 보였겠는가, 그런 생각이 들겠죠. 조문 오는 사람이라면 벤츠가 됐건 BMW가 됐건 롤스로이스가 됐건 기사가 끄는 차량을 타고 와도 아무 문제가 없겠습니다만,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그것도 국가적인 이슈가 됐는데 검정색 세단을 기사가 끄는 차를 뒤에 타고 내리는 모양이 카메라에 찍히면 좋아 보일 리가 없었겠죠. 그래서 좀 더 검소한 모습으로 보이고 싶어 했고 실용적인 모습으로 보이고 싶어 했겠죠.
더군다나 이 부회장은 지금 삼성 기업 승계와 관련해서 또 재산 상속에 관련해서 재판이 진행 중에 있지 않습니까? 세간의 이목을 신경 쓰지 않을 수가 없어서 조금 더 저렴한 차, 조금 더 실용적인 차, 대중이 타는 차를 그것도 중고차로, 그것도 자기가 직접 운전해서 꽤나 고려해서 이것저것 생각 판단해서 팰리세이드를 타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차가 엄청 좋아서 탔다라기보다는 불필요한 이목 집중이 싫으니까 겸손해 보이고 절약하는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팰리세이드를 선택했을 공산이 큽니다. 사치스럽지 않으려고 했던 거겠죠. 그런데 대중은 다르게 해석을 합니다. 그 사람이 탄 것만으로도 그 차의 품질과 품격을 높여주려고 하고, 또 다른 차원에서 생각해 보면은 베컴이 그 유모차를 탔는데 정말 좋아서 구매, 자기 자녀를 유모차에 태웠 것도 있겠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마침 그게 옆에 있어서 했을 수도 있고 저렴해서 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또 임영웅 씨도 쌍용에서 주니까 탄 거지, 어쩌다 보니까 탄 거지, 그게 엄청 좋아서 탔거나 그러지는 않았을 거예요. 제 생각은 그러지 않았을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중은 좀 다르게 생각을 하죠. 이것이 그야말로 유명인의 역할 모델 효과입니다. 유명인은 다른 사람들의 그 표상, ideal point, 이상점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심리학적인 효과인데 에러입니다. 사실은 실제로 그렇지 않은데 그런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이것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사업자의 입장에서 볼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소비자의 입장에서 볼 수 있습니다. 요즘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온갖 음식점에 수많은 유명인들이 왔다 가서 사인도 해주고 사진도 찍고 하고 있는데, 사장님들은 이것을 그 옆에 걸어놓는 것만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돈 받는데 혹은 음식점 벽에 걸어놓기만 하는데, 그렇게 사용하는 것은 이미 익숙한 방법이기 때문에 크게 주목을 끌기가 어렵겠죠. 벽에다 붙이고 메뉴판 위에다 붙여서 오다 가다 하는 사람들에게 이목을 끌기 위해서 하는 것인데, 같은 패턴이 오래되다 보면은 주목을 생각보다 덜 끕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유튜브도 있고 인스타그램도 있고 블로그, 카페, 페이스북, 카카오 프렌드 치킨, 또 live commerce, 수많은 미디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업하시는데 음식점을 하시건 미용실을 하시건 학원을 하시건 혹은 무슨 세탁업을 하시건 무슨 일을 하시건 여러분 매장에 들리는 유명인, 역할 모델, 남들에게 주목을 끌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그냥 단지 왔다 갔다 이 정도에서 끝내시지 마시고, 그것도 나쁘지 않습니다만, 요즘 이렇게 디지털 미디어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곳에 날마다 자기의 이야기와 엮어서 내가 오늘 이런 일을 했는데 마침 이 유명한 사람이 와서 나에게 부탁을 해서 내가 이렇게 해줬더니 그 사람이 또 아주 고마워하더라. 활짝 웃는 모습을 봐라. 그래서 사진도 한번 찍었고 사인도 하나 받아놨다. 날마다 발전하는 나의 매장이 되기를 기대한다. 여러분도 한번 들러주세요. 이런 것처럼 널리 펼쳐나가는 방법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 매장을 정말 좋아서 왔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떻게 오다 가다 왔을 수도 있고, 친구 따라 왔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왔다라는 거는 사실인 거죠. 그 사실에 근거해서 디지털 소문, 디지털 입소문을 만들어내는 그런 장치로 사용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지 않나 싶습니다. 왔다 갔다라는 사실에 앞뒤로 스토리를 좀 만들어서 전달을 하면 여러분 매장, 여러분 사업장에 들르는 다른 소비자들이 신뢰감을 더 많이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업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적극 활용하셔라. 중간계에서는 이것을 이런 명제로 얘기를 합니다. 사업이라는 것은 오른손이 한 일을 온 세상에 알게 해야 한다. 네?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는 것은 교회에서 하는 일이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오른손이 한 일을 온 세상에 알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떤 유명인과의 관계가 생긴다면 스토리를 담아서 온 세상에 알게 추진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자, 두 번째로 소비자들의 이야기가 있죠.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런 유명인들의 행동, 예를 들면 이재용 부회장이 팰리세이드를 탔다라든지, 베컴이 어떤 유모차를 끌었다라든지, 이런 것은 사실일 수도 있지만 사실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만 조금만 생각해도 불필요한 비용을 조금 줄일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이재용 부회장이 팰리세이드를 타고 아버지 장례식에 왔지만 평소에는 그 사람이 그 차를 탈 가능성은 많지 않겠죠. 상황에 대한 해석을 하면 얘기는 간명해집니다. 그런 차원에서 유명인의 효과에 휩쓸리지 말고 자신의 필요와 제품의 기능을 조금 더 따져보는 그런 소비 생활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재용 부회장이 팰리세이드를 타고 장례식장에 갔다라는 얘기로부터 이야기를 풀어갔는데요. 이것이 이제 그 유명인의 역할 모델 효과, 또 빈도 효과, 위험성 회피 효과 이런 것들의 복합된 결과인데요. 사업하시는 분이라면 조금 더 적극, 더 넓은 곳에 오른손이 한 일을 온 세상이 알게 하는 작용, 효과를 누릴 수 있게 널리 알려주는 작업 해보시고, 소비자라면 자신의 필요와 제품의 특성을 조금 더 따져보면서 구매하는 방법, 대략 이런 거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날마다 그 매일매일 나오는 뉴스에서 우리가 공부할 내용을 한번 찾아보는 중간계TV가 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침 삼성의 이건희 회장에 관련된 또 다른 이야기가 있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또 내일 다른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